영지버섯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지버섯은 오랫동안 불로초라하여 영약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정육면체 모양은 대부분 버섯 모양이지만 사슴코뿔소 모양인 경우도 있어 녹지라고 합니다. 영지버섯의 갓과 스템은 보통 신장이나 원형 모양으로 오칠을 한 듯 윤기가 납니다. 영지버섯은 처음에는 노란색에서 노란색으로 바뀌다가 나중에는 적갈색이나 자갈로 변합니다. 영지버섯의 크기는 지름 5에서 15cm, 두께 1에서 1.5cm로 동심상의 고리움이 있습니다. 영지버섯의 살은 2층짜리 코르크로 이루어져 있는데 위층은 흰색, 아래층은 노란색입니다. 딱딱한 껍질에 쌓인 어린 버섯 자루는 길이 3에서 15cm, 지름 1에서 2cm의 붉은 갈색입니다. 재로는 나무 주름이 있는 소양성 뇌병증으로서 뿌리 부분이나 그루터기에서 자랍니다. 북반구 북부온대 지방의 매화나무, 밤나무, 뽀나무, 매화나무 등에 기생합니다. 보통 한 살짜리이지만 때로는 1년 내내 따뜻한 곳에서 여러 해를 살기도 합니다. 영지버섯 효능 및 효과 1. 영지버섯의 효능. 영지버섯은 혈액제 활약, 향정신성 의약품, 천식, 기침요법, 항암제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2. 영지버섯의 식용. 영지버섯은 다양한 형태로 가공되어 건강차, 건강음료, 건강주 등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3. 영지버섯의 복용 방법. 영지버섯은 에너지와 피를 보충하고 기운을 강화하며 뼈와 근육을 단단하게 하는 식품입니다. 말초혈액에 있는 백혈구를 크게 늘려 살균작용을 하기 때문에 천식과 기침에도 효과적입니다. 영지버섯 효능은 감기에도 효과적입니다. 영지버섯을 장기간 사용하면 몸이 가벼워지고 늙지 않고 오래 살 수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영지버섯에 항암 성분이 있는 것으로 밝혀져 감염 치료도 효과적이었다고 합니다. 즉, 영지버섯 효능은 이미 증명되었습니다. 영지버섯 먹는 방법 1. 기침, 천식. 마른 땅을 물에 1.8에서 3.7g 정도 담갔다가 볶아 데워줍니다. 물과 함께 드세요. 먹다 남은 노폐물을 탕에 넣으면 피부가 좋아집니다. 영지버섯 담그는 방법. 여름과 가을 사이에 채취하여 완전히 말렸다가 자르고 사용합니다. 마른 영지 150g을 소주 1.8리터에 넣고 밀봉합니다. 7에서 8개월 숙성 후 차가운 소에 보관합니다. 영지버섯을 담고 영지버섯 효능을 경험해보세요.
영지버섯 효능을 느끼려면 하루에 1에서 2회 공복에 소주잔으로 한 잔을 마시면 됩니다. 쓴 맛을 줄이기 위해 250g 정도의 꿀을 첨가하세요. 변이 있는 것은 좋지만 냉증이 있으면 자제하고 냉증을 해소하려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영지버섯 효능 궁합. 곁들이기에 좋은 약초는 토종꿀입니다. 또한 영지버섯을 이용한 먹거리로 영지버섯즙, 영지버섯차, 각종 지역료수가 있습니다. 다양하게 영지버섯 효능을 제대로 느껴보시길 추천합니다. 영지버섯의 주성분. 영지버섯의 주재료는 영지다당입니다. 영지버섯은 간과 위를 보호하고 뼈와 위를 튼튼하게 합니다. 또 위암, 골수암, 식도암, 폐암, 폐암, 바닷물, 천식, 소화불량, 만성기관지염 등 성인병을 치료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영지버섯 효능으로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영지버섯의 다양한 효과. 항암 효과, 암의 성장을 억제하는 작용입니다. 조압작용, 혈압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정혈작용, 피를 맑게 하는 작용입니다. 감당작용, 혈당을 줄입니다. 천식억제, 기관지, 천식 억제제입니다. 면역작용, 전염병에 걸리지 않게 감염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보관작용, 간장을 보호합니다. 강정작용, 정력을 강화합니다. 이뇨작용, 대소변을 잘 나오게 하는 작용입니다. 해독작용, 체내의 독소를 배출하기 위해서입니다. 소염작용, 염증을 삭혀주는 작용입니다. 강심작용, 심장을 튼튼하게 하는 작용입니다. 지금까지 영지버섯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